뭐해?
오늘 읽을 시집은 이장욱의 음악집이고 제가 읽을 시는 농담이라는 시입니다. 앉아.
아, 읽어. 나 빨리 잘 거야.
농담. 이장욱. 후회가 전화를 걸어와서 같이 밥을 먹자고 했다. 후회, regret.
어.
후회가 전화를 걸어와서 같이 밥을 먹자고 했다. 나는 반가워서. 후회를 만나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함께 산책을 했는데 후회가 자꾸 이상한 농담을 해서 나는 말했다. 이를 덜덜 떨며 말했다. 당신이, 당신이 그런 말을 하다니. 나는 압력솥, 압력솥 안에 쌀알처럼 들끓었는데 창밖에 태풍인 듯 휘몰아쳐, 휘몰아쳤는데 세월이 흐르자 흰 그릇에 담긴 밥처럼 고요한 밤하늘처럼 무심해졌지. 후회가 한 농담은 생각조차 나지 않았다.
음, 역설적이다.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좋지. 아니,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좋, 좋지 않아?
음,
아, 그런데 그건 눈 내리는 밤에 고독한 사람에 대한 농담이었을까? 매우 우아하고 아름다운 농담이었을 텐데, 그런데 왜 나는 그토록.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뒤에 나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나는 후회를 계획적으로 외면한 뒤에 혼자 그리워하려고 했다. 그 시절에는 후회가 누구인지도 몰랐는데 나는 마침내 노인이 되어 생각한다. 눈 내리는 밤에 고독한 사람 곁에는 후회가 없을 거라고. 밤하늘처럼, 기도처럼 후회가 없을 거라고. 나는 백반집에 앉아 텔레비전을 바라보며 혼자 밥을 먹었다. 흰 그릇에 담긴 밥을 먹었다. 익은 쌀알이 부드러워서 전화를 걸었다. 후회가 받지를 않기를 바라며 전화를 걸었다. 그것을 물어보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슬쩍 그것을 물어보려고, 그때 그 농담이 무엇이었느냐고, 대체 어떤 농담이었는데 지금 내가 이토록 쓸쓸한 것이냐고. 좀 다시 듣고 싶은 구절 있어?
음,
한번 다시 들을래? 더?
음. 그래서 무슨 말이야?
응?
그래서 무슨 말이야? 왜 좋다는 거야? 뒤에가 어디가 더 좋다는 거야?
어, 너무 좋은. 아, 일단은 앞에 부분?
앞부분 이해가 잘 되는데?
아니, 어떤 부분이 이해가 잘 됐어?
어. 후회할 필요 없다. 그냥 내가 너무 깊게 생각한 게
응,
그렇지 않아도 됐다.
뭐, 그 후회가, 내 후회가 한 농담은 생각조차 나- 나지 않았다, 이 부분에서?
어.
그런 게 어느 부분에서 느껴졌어? 후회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걸?
그냥 후회가 그 따뜻한 말이라 뭐 그런 거 있잖아.
나는 그냥 후회? 어?
후회가 했던 말이 <laughs> 따뜻한 뭐 그런 게 있지 않아?
응.
따뜻한 게 아니라 뭔가 뭐 좋아 어, 후회가 나한테 그렇게 했던 말들은 내 기분을 풀어주려고.
아니? 아, 너 전혀 잘못, 이해- 다시 읽어줄게.
맞잖아. <laughs> 아니, 줘봐, 줘봐.
아니야.
있잖아.
아니야.
매우 우아하고 아름다운 농담이었을 텐데 그런데 왜 나는 그토록 이 부분 말이야.
음.
난 그렇게 느꼈는데.
난 근데 네가 나 한번 읽어줄래? 나 왜냐면 다 듣고 싶어.
아, 싫어. 목 아파.
어, 한 번만.
싫어, 싫어.
내가 읽어줄게, 다시 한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 사람의 시는 그냥 너무 아름다워.
그 시절에는 후회가 누구인지도 몰랐는데.
재밌고. 그리고 이 사람의 특징이 의외날 엄청 잘해.
의인화 있네.
엄청 엄청 잘해.
음. 근데 나는 바- 눈 내리고 눈 내리는 밤에 고독한 사람 곁에는 왜 후회가 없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소망하는 건가?
나는, 나는 한 문장 한 문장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어, 이 시는. 이 사람의 시는.
사람마다 생각 다르잖아.
그냥 난 그러고 싶은 시야. 난 근데 여기가 난 참 좋은 것 같아.
쓸쓸한데 그냥 바라는 거네. 없을 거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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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는 거야.
바라는 거네. 후회가 너무 많은데.
어, 너 되게 잘해, 해석을. 난 이 부분이 제일 좋아. 후회가 전화를 걸었잖아. 그래서 밥을 같이 먹자고 했잖아. 근데 난 반가웠어. 그래서 후배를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산책을 했어. 근데 후배가 자꾸 이상한 농담을 하는 거야. 내가 너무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이를 덜덜 떨면서 말했어. 네가 어째 그런 말을 해? 이렇게.
뭐, 난 너 때문에 어, 이렇게 생각하기 힘든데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렇게 이렇게 한 거야?
나는 압력 어떤 얘기, 근데 이때는 후회가 그냥 지금에서야 후회지 아마 이, 여, 이때는 후회가 아니었을 거야. 이때는 그냥 옛날에 A가 전화를 걸어서 밥을 먹었어. 근데 갑자기 이상한 농담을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근데 그 화가 나는 거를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압력솥 안에 쌀알처럼 들끓었대. 창밖에 태풍인 듯이 휘몰아쳤대.
음,
근데 세월이 흐르자 흰 그릇에 담긴 밥처럼 고요한 하늘밤처럼 무심해졌대. 후회가 한 농담이 생각조차 나지 않았대.
아, 근데 그거는 눈 내리는 밤에 고독한 사람에 대한 농담이었을까? 네 말처럼 매우 우아하고 아름다운 농담이었을 텐데 나는 왜 그때 그토록 뭔가 화를 내고 후회한테 뭔가 잘못한 건가? 그래서 그 사람 자체의 이름을 그냥 후회라고 내가 지어버린 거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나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 후회를 계획적으로 외면한 뒤에 혼자 그리워하려고 했대.
음,
그 시절에는 후회가 누구인지도 몰랐는데.
음.
마침내 노인이 되어 생각한다. 눈 내리는 밤에 고독한 사람 곁에는 후회가 없을 거라고. 밤하늘처럼 기도처럼 후회가 없을 거라고. 근데 아, 아, 근데 이 부분이 네가 말한 게 맞는 것 같아.
난 후회가 많잖아.
그냥 후회할 필요 없다. 약간 그냥 모든 걸 수용하고 노인이 되어서 후회해서 뭐 할 거야. 그냥 이미 그렇게 된 것을.
아, 되- 돌아보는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 돌아봄이 후회가 되면 안 되는 것 같아.
응, 맞아.
돌아보는 건 너무 필요하거든?
음, 근데 너 후회한 적 있어? 나는 후회는 잘 안 쓰고 후회해 이런 이런 적 없어.
나는 후회 안 해.
나도.
난 원래 후회하지 않는 편이야.
음. 나는 백반집에 앉아 텔레비전을 바라보며 혼자 밥을 먹었다. 흰 그릇에 담긴 밥을 먹었다.
저질르고 보는 편이지.
익은 쌀알이 부드러워서 전화를 걸었다. 후회가 받지를 않기를 바라며 전화를 걸었다. 그것을 물어보려고. 아닌 것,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슬쩍 그것을 물어보려고.
되게 조심스러운 사람인 거지.
그때 그 농담이 무엇이었느냐고.
어떻게 보면.
대체 어떤 농담이었는데 지금 내가 이토록 쓸쓸한 것이냐고.
언니랑 비슷한 사람일 것 같아.
근데 봐봐. 지금 내가 이토록 쓸쓸한 것이냐고 이랬잖아. 그러니까 후회가 나한테는 엄청 큰 사람이었던 거야. 근데 그 사람을 내가 뭔가 화를 내거나 해가지고 잃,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나는 후회, 후회가 내 곁에 지금 없는 게 너무 쓸쓸해.
음, 음,
후회가 있었으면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으면 내 곁에 후회가 있었을 텐데.
음. 언니 말처럼 그게 한 사람의 대상일 수도 있겠다. 나는 그렇게 생각은 안 했어.
그러면?
인생 전반적으로 생각했지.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았어.
음.
보통 사람들이 후회를 많이 하잖아. 그리고 특히 노인 되면